저희는 도전하는 걸 좋아해요. 절벽에서 뛰어내리는 것보다 스릴 있는 게 있을까요? 물론 여름의 반을 깁스와 함께 보낼 위험도 있지만요. 하지만 이것도 저희는 넘어설 거예요. 포기하지 말고 저희 라이프 핵을 따라해봐요. 깁스를 한 채로도 충분히 재밌을 수 있어요. 여러분의 삶을 도와줄 재밌는 아이디어를 우후가 준비했답니다. 여름엔 수분을 충분히 공급해야죠. 깁스를 했다면 물을 마시려고 더 노력해야 해요. 주위에 아무도 없어도요. 빨대로 만든 파이프 시스템입니다. 누가 밟지 않는 이상 문제 없어요. 이럴 수가! 깁스를 했다고 놀이기구를 못하게 해요. 뼈가 부러진 채로는 롤러코스터에 올라갈 수 없다네요. 괜찮아요. 회전목마도 나쁘지 않거든요. 이제 말과 호랑이, 곰, 그리고 마차도 저희가 점령했어요. 안 돼! 내 핸드폰! 어떻게 집어야 하죠? 자, 새로운 챌린지를 해봐요. 깁스 요가 시간! 물건에 손이 닿지 않는다면 그대로 기대서 누워요. 콘크리트가 정말 편하죠? 이제 친구들에게 도와달라고 전화해야겠어요. 깁스가 지켜주는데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도둑이나 공격하는 사람을 해치워봐요. 거기! 동작 그만! 엎드려! 다치기 전에 가방을 내놓는 게 좋을 거야.
자, 선글라스를 끼고 백미러도 조정하고 핸드폰도 고정해요. 벨트도 잊으면 안 되죠. 이제 출발할까요? 초록불로 바뀌길 기다리고 출발! 목을 돌릴 순 없어도 모든 상황에 준비가 되어 있답니다. 깁스를 했다고 스타일도 포기할 수는 없어요. 이 드레스에 벨트는 없어도 되는데 깁스에 잘 어울리겠네요. 스카프를 이용해도 되고 힙색도 항상 허리에 차라는 법은 없죠. 붕대보다는 벨트를 활용해봐요. 이 스타일들은 전부 부러진 봄, 여름 콜렉션에서 나왔답니다. 새로운 트렌드가 될 춤이에요. 깁스를 한 로봇. 멋지죠? 방석을 항상 가지고 다닐 수는 없는데 대신 다리에 댈 만한 게 있을까요? 벨크로가 달린 인형은 항상 믿음직하고 제 곁에 있어요. 나 도착했어. 너구리랑 강아지로 둘러싸여 있어서 잘 보일 거야. 안녕. 이래도 아파? 하이파이브도 조심해야 돼. 빨리 나을 방법을 찾아야겠어요. 힘이 나는 칵테일을 만들어봐요. 믹서기를 준비하세요. 삶은 계란을 까서 손이 괜찮은 친구에게 껍질을 핀으로 밀어달라고 해봐요. 과일과 우유를 섞고 껍질 가루도 넣어요. 뼈 건강에 좋은 성분들이 들어있거든요. 스무디가 완성되었어요. 건강한 쉐이크와 강해진 뼈를 즐겨봐요. 다들 화이팅! 깁스를 유용한 액세서리로 바꾸는 것도 가능해요. 목발을 짚느라 손이 바쁘다면 깁스 주머니에 물건을 넣어보세요. 글씨를 적고 그림을 그리는 마커와 간식도 있네요. 잠깐, 그거 내 간식이야. 깁스를 했을 때 정말 불편한 것 중 하나는 피부가 가려울 때예요. 깁스맨이 팁을 알려주네요. 긴 자를 이용해서 깁스 안쪽도 긁을 수 있대요. 그렇네요. 한결 나아졌어요. 깁스 클럽의 첫 번째 룰, 깁스가 젖지 않도록 하세요. 저기 떠있는 게 뭐지? 공룡인가? 아니면 잠수함? 아, 아니네. 그냥 기브스였어요. 남자들도 모래사장에서 놀 수 있죠. 수영을 할 수 없다면 모래성이라도 만들어봐요. 자, 꽉 잡으세요. 드디어 깁스를 풀었거든요. 다시 익스트림을 즐기러 왔어요. 자유다! 뭐죠? 또 다쳤나요?
깁스한 사람들을 위한 아이디어 어땠나요? 깁스를 한 경험이 있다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여러분 구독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우후의 새롭고 재미있는 영상들을 놓치지 마세요.